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여기 갈라디아 6장 14절에서 한 바울의 이 고백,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도다. 여러분, 이 고백은 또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오늘날 고백이 아닐까요? 십자가는 예수님 당시에 흉악범을 처벌하는 저주의 형틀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죽었죠. 그러나 그 중에 어떤 사람의 십자가도 우리에게 기억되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고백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분이 단순히 법과 질서를 범하고 죽어간 인간이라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만한 이유가 없죠. 그분이 만일 로마에 단순히 유대를 사랑한 애국자로서 로마에 항거하다 죽어간 사람이라면 국경을 초월하여 수많은 민족들에게 주님으로 고백되어야 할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그분이 단순히 인간의 사랑을 가르친 휴머니스트로서 자신의 신념 때문에 죽어간 사상가라면 무지한 서민들에게까지도 사랑을 받을 만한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토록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고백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칼보리 언덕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기 때문이죠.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그 엄청난 영광이 십자가의 그 뜨거운 사랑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십자가에 나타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셨도다 말하죠. 나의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 대신 희생을 드리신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거예요. 이 바울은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엄청난 사랑을 자랑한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 죄를 그대로 관가하실 수 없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죠. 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우심은 십자가의 그 처절한 심판을 아주 불가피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던 것이죠. 깊도다 하나님의 은혜와 지식에 부여하며. 그렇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십자가의 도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그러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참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함께 이렇게 말하죠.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지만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표적만 구하며 신앙을 추구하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지성과 이성에 맞는 합리적인 지혜만을 구하고 있는지요. 그러나 어떤 지식이 나에게 죄에서 용서 안 받는 참된 기쁨을 제공할 수 있을까요? 어떤 정치가 나에게 영생의 소망을 가져다 줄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떤 말이 죽음 앞에서 위로가 되며 어떤 위로가 죽음의 슬픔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십자가, 이것은 구원의 놀라운 능력이죠. 이것은 죽음 앞에서 고통 앞에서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이 십자가가 나 때문에 우리 가정 때문에 세워졌다고 말하죠. 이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십자가밖에 없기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참혹한 십자가에 내 대신 예수님이 못 박히셨다고 성서는 증언합니다. 이 처절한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와 우리 가정의 생명을 가져다주는 단 하나뿐이 없는 구원의 문이죠. 이 십자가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눈물겨운 사랑이에요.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영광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저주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자유와 참 기쁨을 가져다 주었죠. 참 평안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형벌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낙원을 가져다 주었죠. 그리고 이 미움의 십자가는 우리 가슴에 진정한 사랑을 심었습니다. 인간의 모든 이기심과 욕심과 정욕과 죽음의 처절한 고독을 뛰어넘게 만든 십자가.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자랑할 것이 많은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을 사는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서 제일 큰 자랑은 무엇일까? 무엇이 나와 우리 가정에 위로와 힘과 능력과 참 평안이 되고 있는지요? 기도하시겠습니다.